광저우 CTF 파이낸스 센터 혹은 주대복 센터 광저우는 중국 광저우시 톈허구에 위치한 초고층 빌딩입니다. 지상 백십일 층, 오백삼십 미터의 마천루로 지난 이천십 년 착공하여 이천십육 년 완공됐습니다. 당초 이천오 년에는 서측에 위치한 백삼 층, 사백삼십팔 점 육 미터의 아이에프씨 광저우와 똑같은 모양으로 계획해두었으나 이후 저우다푸에서 사업을 인수하여 계획을 대폭적으로 변경하였으며 당초 백삼 층에서 백십일 층, 오백삼십 미터로 계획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건물 내부에는 육성급 호텔과 전망대, 그리고 중국 보석그룹 저우다푸, 주대복의 광저우 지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이에프씨 광저우가 광저우 서탑이라는 별칭이 있는 것과 반대로 CTF 광저우는 광저우 동탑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분속 천이백 미터로 현재 상하이 타워 분속 천이백삼십 미터에 이어 세계 최고속 엘리베이터 이 위입니다. 초경량 탑승칸과 첨단 제어 소프트웨어, 강력한 자석 구동 방식 덕분입니다.